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간판 쭉 보이시죠? 다도움 농장에 왔어요. 다도움 농장은 저렇게 키핑동도 하시고 선인장도 아주 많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서 또 제가 힐링을 하고 영상 올려볼게요. 빨갛게 물 들어가는 아이 보세요. 제니퍼예요. 네, 제니퍼 특가로 네 올려드립니다. 제니퍼 얘도 좀 저 가격대가 있죠. 이렇게 있는 아이요. 정말 예뻐. 네, 만 팔천 원에 소개할게요. 이렇게 있는 아이 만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가 초록이가 다 이제 빨개진답니다. 네, 얼른 드리세요. 두수가 좋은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 보내드릴게요. 만 팔천 원이에요. 헤르 미온느 금이에요. 근데 입장도 이렇게 좀 독특하죠. 프릴인 듯 하면서 프릴이 아닌 것처럼 요렇게 네, 시치미 떼고 있는 이 아이가 헤르 미온느 금이에요. 금기가 보이시죠? 입장이 좀 독특하죠? 네, 요, 요, 요 아이 보면 더 확실히 아시겠네. 헤르 미온느 금인데요. 금 있는 데가 이렇게 또 핑크빛으로 물이 드네요. 이렇게 물이 들면 엄청 이쁘잖아요. 얘는 한 두수에 오만 원에 소개합니다. 보라색이에요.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들어서 나오는 거 보세요. 예, 입장 아주 독특하죠. 그런데다 또 뽀얀 분을 입었네요. 펄본 베르크예요. 펄본 베르크인데요. 여기 목대 좀 보세요. 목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어머, 여기 너무 이쁘게 나옵니다. 여기 요런 거는 약, 약 기운이 있어서 그래요. 약 쳐서. 네, 삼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두수가 아주 크고 좋아요. 삼만 원에 소개를 합니다. 얘는요, 아르제예요. 아르제도 물들면 그렇게 이쁘잖아요. 어머, 가격도 착해. 요, 요렇게 진짜 사 두 이나이요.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삼 두, 사 두, 뭐 외두도 있고 그러긴 하네요. 근데 빨리 주문하세요. 주문하셔야지 또 좋은 아이 갑니다. 우리 사장님이요, 다돔 여기 요 화분이죠. 요거 요 화분. 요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어놨는데 얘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좀 찍는다 그랬어요. 이거 보세요. 요렇게 아주 예쁘죠? 요렇게. 네, 요, 요거는 그냥 제가 찍는다고 선보인 거라 가격표가 없습니다. 네, 마음에 있으시면 문의하세요. 여기 또 뻘긋뻘긋 물 들어가지고 아르제가 요렇게 이뻐지네요. 라인이 빨갛게 물드는 문가드니스죠. 얘가 이렇게 몸체는 뽀얀 분이 분 듯 하면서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나면서 라인을 그리는데요. 그렇게 이뻐요. 아주 라인이 빨개갖고 문가드니스인데요. 어머, 가격도 착해. 요런 아이 이천 원이래요. 어머, 얼른 주문하세요. 요런 아이 이쁘죠? 이천 원입니다. 라인이 아주 예쁜 문가드니스 이천 원에 소개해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홍령이에요. 얘도 뽀얀 분을 입습니다. 뽀얀 분을 입어가지고 지금 입술 라인 좀 보세요. 이렇게 입, 입장 끝에 이렇게 이쁘게 물 들어가죠. 홍령이에요. 어머, 가격도 착해. 얘 이천 원이에요. 한 포트에 이천 원. 아우, 여러 아이 이렇게 주문하셔서 합식하면 얘 아주 이쁘겠어요. 홍령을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아주 예쁘죠? 네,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있는 아이 살구 민 금이에요. 살구 민 금 얘도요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아유, 예뻐요, 예뻐. 여기 얘는요 베라 하긴스 금이에요. 금이라 색감이 이렇게 나오죠. 지금은 이제 색감이 이렇죠. 더 달궈지면은 아주 색감이 독특하면서 그렇게 이쁘게 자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베라 하긴스 금이에요. 어머, 네, 예쁘네요. 요런 아이들은 두수도 요렇게 이쁘게 나왔네. 수형이. 베라 하긴스 금 요렇게 있는 아이, 얘는 육천 원에 소개할게요. 두수가 이렇게 많은데, 네, 육천 원이래요. 화이트 스노우예요. 입장이 환엽진 것처럼 요렇게 이쁘죠? 근데 지금 저기 물이 들어가는데 요렇게 피멍 들듯이 요렇게 물 들어갑니다. 화이트 스노우를 사천 원에 소개할게요. 사천 원이에요. 로우 금이에요. 금이라서 색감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금, 금, 금기가 있는데 화면에는 잘 안 보이시죠? 여기 금기가 있습니다. 요런 아이도 금기가 있고, 이렇게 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보이실라나? 아유, 얘도 잘 안 보이겠네. 요런 데가 금기가 다 있어요. 로우 금은 색감이 또 더 독특하게 듭니다. 예쁘게 물드는 아이. 얘는 달궈져서 요 하엽 좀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있고, 이 세월을 흐르고 달궈진 아이라 이렇게 입장이 또 작고 이쁘네요. 로우금 요렇게 있는 아이는 이 도 삼 도 그러거든요. 네, 만 원에 소개합니다. 요렇게 이쁘게 물든 아이 보세요. 이거 아주 예쁘죠. 아보카도 크림이에요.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얘는 요렇게 군생으로 있는 아보카도예요. 얘 저기 목대 올라온 거 보세요. 좀 묵은 아이죠. 깔끔하게 이렇게 또 손질을 해 놓으셨네요. 아보카도 크림 이렇게 이 두로 있는 아이 팔천 원에 소개할게요. 얘는 또 저기 묵어가지고 이렇게 달궈지면서 아주 이쁘게 물, 물이 요렇게 이쁘게 나오네요. 머니 메이커 금이에요. 네, 얘 이렇게 밭으로 있으니까는 또 두수를 잘 모르시잖아요. 하나 뽑아볼게요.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엄청 좋죠. 어머, 얘는 그냥 요대로 농분에다 요렇게 심으면 아주 이쁠 것 같으죠. 그런 데다 심어도 이쁘고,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이렇게 둥근 대접 같은 분에다 심어도 이쁘고 그렇게 이쁘답니다. 머니 메이커 금, 금도 잘 나왔잖아요. 여기 복륜으로 요러 보세요. 여기도 복륜으로 다 이렇게 복륜으로 나왔어요. 얘를 삼천 원에서 삼천 원이래요. 아유, 착합니다. 얘가 물들면은 더 이뻐요. 물든 아이를 지금 없어서 못 보여드리겠네.
더 이쁘게 물이 드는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얘는 스타 버스트예요. 스타 버스트. 요렇게 이쁘게 또 자라고 있는 아이. 네, 자구를 얘는 요런, 요렇게 치죠. 요, 요, 요 특징이죠. 요런 아이들 이렇게, 요렇게 치는 게. 네, 스타 버, 버스트. 네, 요는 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아주 초록초록하면서 요렇게 자구, 자구에서도 다 초록이로 요렇게 나오는데 고해가 그렇게 이쁘네요. 사천 원이에요. 얘는 하나이 카타금, 하나이 카타금. 아유, 발음이 또 이상해집니다. 하나이 카타금. 요렇게 이쁘게 물드는 거 보세요. 금이에요. 금색이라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드네요. 하나이 카타금은 요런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아주 예뻐지고 있습니다. 네, 아주 그냥 요즘 다육이 그냥 너무너무 이뻐져요. 요렇게 잎장이 통통해가지고 환엽져서 이렇게 있는 거 보세요. 오리지널 배션입니다. 오리지널 배션 요렇게. 아우, 근데 아주 그냥 꽃같이 그렇게 이쁘네요. 삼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녹기란인데요. 꽃대가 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요거 보세요. 거기 생장점 있는 데서 전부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올라올 거예요. 여기도 올라오고 있어. 요렇게 이쁘게 꽃대 올라오면서 요렇게 수형이 이쁜 아이요. 네, 농분에다 심으십시오. 얘는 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여기요, 예운분을 이렇게 세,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운분은 아주 얘 진짜 인기가 엄청 많은 아이죠. 이렇게 보면은요, 가벼워요. 예운분이 대체적으로 크기에 비해서. 여기 직경이요, 얘는 십사 센티미터예요. 직경이 십사 센티미터고요. 여기 높이가 얼마냐, 높이가 구 센티미터 되네요. 여기 높이가 구 센티미터예요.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종이컵 비교를 해드릴게요. 종이컵 비교하면은 이렇게 되고, 여기 넓이 비교해 드릴게요. 종이컵 넓이가 이렇게 했는데 공간이 이렇게나 많이 남죠. 반을 갈라서 바, 봤을 때요, 거진 세 배하고도 조금 넘지요. 그렇게 큰 분이에요. 작은 분이 아닙니다. 어머, 근데 이렇게 하고 봤더니 반짝반짝해. 이거 뭐 어떻게 공법을 어떻게 하셨는지. 어머, 네, 반짝반짝하면서 이렇게 돌리는 대로 보세요. 아주 네, 독특하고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얘 예원분은 색상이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어요. 가격을 말씀해 드려야지. 얘 하나 이렇게 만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엄청 착한 가격이네요. 이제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랜덤이라도요 다 이뻐요, 색상이. 근데 예원분은 아주 색감이 독특하게 이렇게 잘 나오죠. 백이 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조금 전에 소개한 아이하고 모양은 비슷한데요. 개구리 다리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개구리 다리도 또 이렇게 이쁘잖아요. 독특하면서. 근데 요거, 요, 요 지금 여기 입힌 거가 얘 뭔지 이렇게 반짝반짝하면서 이렇게 이쁘네요. 색감이 무슨 보석 박아놓은 것처럼 아주 그렇게 이쁘네요. 백이 번이에요.
요렇게 색상이 여러 가지 있죠? 네, 개구리 다리를 한 요렇게 예운분은 여섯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직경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여기 높이가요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돼요. 예, 여기 저기 뭐야 화분이 작은 화분이 아닙니다. 종이컵을 비교해 드릴게요. 요렇게 하고 거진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거진 이 센티미터나 높죠? 그러면서 공간은요, 위에 넓이가 이렇게 반을 갈랐다 봤을 때 이렇게 공간이 한 거진 세 배, 세 배 정도 약 그렇게 되는 화분이에요. 얘는 얼만고 하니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색상이 아주 다양하면서 이렇게 이쁘네요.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백삼 번 소개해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광채가 나면서 이렇게 뭐 물, 물감이 흐르는 듯한 그런 문양을 넣었는데 아주 예쁘네요. 개구리 다리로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개구리 다리면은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쁘죠. 이렇게 있는 아이는요 백사 번이에요. 여기 직경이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직경 십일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컵 높이가요 한 배하고 반 정도 되네요. 그죠? 한 배 반 정도 되고요. 넓이가 반 갈랐다고 보세요. 그러면 거의 세 배, 세 배에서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이렇게 있는 화분이 아유 아주 멋스럽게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물감 흐르듯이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무늬를 이렇게 넣었어요. 얘는 가격이 얼마인가 하면은 이만 원이네요. 이만 원에 여기 화분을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의 화분을 소개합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여기 백사 번을 소개해 드릴게요. 조금 전에 화분은 이렇게 둥그런 화분이었죠? 네, 문양은 거진 비슷해요. 비슷한데요. 얘는 이렇게 위에가 사각형입니다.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이렇게 배가 있어요. 배가. 이렇게 배가 나가지고 화분 얘도 이쁘죠? 아주 단아해 보면서 이렇게 이뻐요. 여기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 정사각형이라 가로 세로 십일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컵 높이 재보니까는요, 한 배하고 반 정도, 네, 그 정도 됩니다. 위에 넓이는요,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있으면서 여기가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죠? 두 배가 넘습니다. 두 배. 여, 여기로 재면은 더 넓게 나오겠죠? 네, 위에 입구가 그러니까는. 이렇게 있는 백사 번은요, 다섯 가지 색상이 이렇게 있어요. 다섯 가지 색상이 있는데, 여기 하나에 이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근데 화분이 어우 정말 고급스럽게 보이네요. 이렇게 단아하면서 아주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렇게 이쁜 화분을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백육 번 소개해 드릴게요.
어머, 얘도 화분이 독특하게 생겼죠? 요렇게. 근데 굽다리 여기를 아주 모양을 요렇게 이쁘게 이렇게 언밸런스로 이렇게 이쁘게 요렇게 모양을 내가지고 화분이 더 요, 요 굽다리도 요렇게 아주 그냥 모양을 하면은 화분이 더 멋스럽더라고요. 요렇게 멋있게 생긴 화분에다가 이렇게 청색인데요. 요런 청색이요, 다육이 심으면은 아주 진짜 다육이가 돋보여요. 그렇게 이쁜 화분입니다. 백육 번이에요. 백육 번이 여기가 직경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십삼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여기 높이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어머, 가격도 착해. 예, 컵 높이 재볼게요. 한 배하고 삼분의 이 정도 커요. 여기 넓이는 여기 반 갈랐다고 봤을 때 거진 세 배 되죠? 네, 이렇게 세 배 되는 요런 화분이에요. 작은 분이 아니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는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만 오천 원이면 착하죠. 여기요, 화분 좀 보세요. 사각 화분인데요. 얘도 이렇게 멋있죠? 백칠 번입니다. 백칠 번. 어머, 네, 이렇게 화분이 큰데 가격도 착해. 음, 가로 세로 또 사이즈를 근데 얘기를 해야죠. 자로 재볼게요. 가로가 십사 센티미터, 여기요. 세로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세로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 이렇게 쟀을 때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조금 모자라요. 이렇게 있는 화분인데요. 얘도 또 화분이 이렇게 멋있어요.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 아주 멋있죠? 네. 종이컵이 한 배하고 두 배 정도 되네요. 두 배 정도 되고 넓이가 한 배, 두 배, 세 배, 거진, 거진 요렇게 보세요. 세 배 정도 되죠? 세 배 정도 되는 사각형, 약간 직사각형 화분입니다. 근데 가격도 착해. 예원분이 가볍고 좋더라고요. 만 팔천 원이래요. 네, 만 팔천 원에 요런 분을 소개해 드립니다. 백팔 번입니다. 백팔 번을 소개해 드릴게요. 얘도 또 화분이 이렇게 독특하죠. 약간 농분이에요. 농분이면서 화분이 아주, 어머, 여기 요, 요런 색감 냈는데 아주 멋있네요. 백팔 번. 요렇게 직경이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돼요. 여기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그러면 약간 농분이죠. 농분으로 들어가죠. 예, 컵 높이는 한 배하고 조금 모자라죠? 한 배하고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모자라고 위에 넓이는 이렇게 컵이 들어가면서 공간이 이렇게 남습니다. 그러면 거진 한 배 반, 네, 그 정도 될까요? 그 정도 조금 모자랄까 그러네요.
이렇게 있는 화분은 얼만고 하니? 어마의 가격도 착해. 화분이 멋있는데 얘 구천 원이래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는데요. 그리고 구천 원에 소개할게요. 어머, 화분 아주 멋있는데 가격이 아주 착하네요. 네, 구천 원이에요. 백구 번 소개해 드릴게요. 백구 번은요. 아유, 얘도 개구리 다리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주 이쁘네요. 여기 직경이요 십칠 센티미터, 직경이 십칠 센티미터, 여기 여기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돼요. 여기 높이가. 근데 화분, 요런 화분은 또 뭘 심어도 이쁘잖아요. 이렇게 뭐 뭘로 비슷하네. 이렇게 땡뚱하게 올라오는 애, 그런 애 심어도 이쁘고 창을 심어도 이쁘고, 개구리 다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나온 화분입니다. 컵 높이가 한 배하고 삼분의 이 정도 높아요. 한 배하고 삼분의 이 정도 높고 넓이가 이렇게 넓어요. 그러면 좀 큰 분으로 들어가잖아요. 여기 여기 보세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네 배 반 정도. 거진 크기가 그 정도 됩니다. 화분 아주, 어머, 얘도 멋있네요. 요렇게 있는 화분이 얘 이만 오천 원이래요. 이만 오천 원에 백구 번을 소개해드렸어요. 백십 번입니다. 백십 번을 소개해드릴게요. 어머, 얘 화분 아주 멋있네. 요, 여기 굽다리 너무 멋있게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그죠? 어머, 굽다리가 너무 멋있네. 이렇게 아주 멋있게 이렇게. 어머, 굽다리 하나만 이렇게 좀 다르게 해놔도 화분이 이렇게 멋있어 보이네요. 백십 번이에요. 백십 번은 여기 직경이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면 큰 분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높이가, 여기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반 정도 되네요. 여기 넓이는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다섯 배, 아우, 거진 여섯 배는 되는 것 같아요. 여섯 배는 조금 모자라고 다섯 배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아유, 얘 삼만 원이래요. 삼만 원이 엄청 착하죠. 이 예원분이요, 화분이 이만한데도 얘가 가벼워요. 그러면서 얘가 또 통풍도 잘 되고 흙마름이 아주 좋대요. 그래서 예원분들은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백십일 번 화분인데요. 얘도 이렇게 멋있네. 아주 화분 오늘 우리 사장님 아주 화분을 멋스러운 화분을 이렇게 이렇게 다양한 화분을 준비해 놓으셨네요. 여기 굽다리가 문양이 이렇게 다 달라요. 여기 이렇게 보이죠? 여기는 꽃무늬가 있고, 얘는 또 요런 꽃무늬, 예, 여기는 또 요런 꽃무늬 이렇게 놓으셨네요. 근데 여기 화분도 멋있어. 화분도 이렇게 이렇게 멋있게 해놓았죠. 이렇게 주물러 놓은 화분처럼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셨습니다. 아니, 멋있어요, 화분이. 이렇게 봤을 때 멋있죠? 이렇게 멋있는 화분이 여기 직경이 십칠 센티미터. 네, 작은 분이 아니죠. 십칠 센티미터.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있는 화분이요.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얘가 얼만고 하니? 네, 요렇게 보세요. 이만 사천 원이네요. 이만 사천 원에 네, 요런 색상의 화분을 소개해 드리고요. 컵 높이를 안 재봤네요. 한 배하고 두 배, 두 배에서 조금 작을까 그래요. 위에 넓이는 하나, 둘, 셋, 네 배 정도. 요 컵 넓이에 네 배 정도 되네요. 이렇게 있는 화분이 이만 사천 원에 소개합니다. 이만 사천 원이에요. 여기 예원분은 이렇게 배수구를 아주 시원하게 뚫어 놓으셨어요. 여기는 또 이렇게 직사각형 작은 화분을 소개합니다. 우리 또 저기 작은 다육이 심으려고 이렇게 다육마님들 요런 분 찾으시죠? 요런 분이요. 이렇게 네, 자리 차지 많이 안 하고 요런 분에다 또 심기 원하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계시더라고요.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여기 가로가 십 센티미터고요. 세로가 구 센티미터 조금 못 되네요. 조금 못 되고 높이는 어디 보자, 칠 센티미터 되네요. 높이는 칠 센티미터 되는 요런 화분인데요. 또 여기 굽다리를 요렇게 이쁘게 해놓으셨어. 네, 예원분 아주 화분을 다양하게 요렇게 이쁘게 해놓으셨습니다. 컵 높이는 컵 높이 이렇게 거진 비슷해요. 거진 이렇게 똑같다시피 하죠. 네, 위에 넓이 재볼게요. 넓이는 요렇게 들어가고요. 공간이 요렇게 남으니까 한 한 배 반 정도, 그 정도 되는 넓이의 크기 화분이에요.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가격도 착해요. 분이 아주 가볍고 좋네. 얘가요, 만 원입니다. 예원분 이렇게 있는 아이, 얘를 만 원에 소개합니다. 굽다리가 아주 이쁘네요. 이렇게 이쁘게 멋있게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뭐 여긴 또 이렇게 색을 이렇게 또 독특하게 이렇게 또 해놓으셨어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아이는, 요 아이는 국내 수제분입니다. 국내 수제분인데 얘도 이렇게 이 흙, 저기 화분 만드는 요 흙을 요렇게 좋은 흙을 쓰셨어요. 요런 흙을, 요거, 요런 흙으로 쓴 아이들이 통풍이 잘 되고 또 물마름이 그렇게 좋답니다. 얘는 여기 직경이 얼마냐, 직경이 십삼 센티미터, 여기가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굽다리가 이렇게 이쁘게 붙어 있죠? 굽다리가 여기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컵 높이는 한 배하고 거진 두 배 정도 되네요. 두 배 정도 되고 위에 넓이는 이렇게 거진 세 배 되죠. 이렇게 봤을 때 세 배 정도 되는 이렇게 또 멋스러운 화분이에요. 아주 저 요 물감을 아주 독특하게 그렇게 또 색상을 냈습니다. 요 예뻐요, 예뻐. 요런 화분도 또 뭐 심어도 이쁘던데.
화분 아주 그냥 진짜 멋스럽게들 이렇게 만드세요. 얘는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이면 또 얘도 착한 가격이네요. 백십오 번을 소개합니다. 여기 이렇게 백십오 번이요. 이렇게 있어요. 색상이. 여기 직경이 십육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사, 십일 센티미터. 네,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됩니다. 컵 높이는 이렇게 한 배하고 반 조금 더 되네요. 위에 넓이는 한 배, 두 배, 세 배 하면서 거진 네 배 그 정도 나올 거예요. 네 배 조금 모자랄 것 같은데요. 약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색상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여기 얘는 이렇게 터구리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두 아이는 터구리가 있고, 요렇게 얘는 요 두 개는 터구리가 없이 이렇게 민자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네, 요런 화분이 얼만고 하니? 어휴, 만 사천 원이래요. 네, 가격도 착해요. 국내 수제분입니다. 만 사천 원에 이게 분을 소개해요. 굽다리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붙여 놓으셨죠? 네, 만 사천 원입니다. 백십육 번 얘는 아주 커다란 둥근 이렇게 분이에요. 백십육 번 여기 직경이 십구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렇게 둥그렇게 대접형으로 이렇게 또 이쁘게 나왔죠? 아니, 화분은 이렇게 다육이 심으면 다 이쁘더라고요. 아주 여기 요, 요 겉에 요 공법을 아주 독특하게 이렇게 하셨습니다. 컵 높이가 한 배하고 두 배가 조금 일 밀리미터 정도 모자라요. 여기 넓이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정도, 다섯 배 조금 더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얘가 이렇게 큰 화분입니다. 백십육 번이요. 가격, 어머, 가격도 착해. 얘 이만 사천 원이래요. 이렇게 이만 사천 원에 요 화분을 소개해드려요. 여기 또 백십칠 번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문양이 조금 전에 아이하고 비슷하죠. 백십칠 번이요. 여기 직경이 십이 센티미터고요. 여기 세로가 이십 센티미터요. 그럼 농분이잖아요. 요, 여기 세로랜다. 여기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예요. 굽다리는 요렇게 안정적으로 요렇게 생겼습니다. 컵 높이가 한 배, 두 배, 세 배가 조금 안 되네요. 두 배하고 삼분의 이 정도 돼요. 여기 넓이는 이렇게 하니까 한 두 배 정도 되겠죠? 공간이만큼 있어서 이렇게 있는 농분이에요. 근데 얘 이거 화분 농분 얘 멋있네요. 이렇게 요런 기법으로 이렇게 한 아이들이요. 그러니까 고급스럽고 이쁘더라고요. 근데 얼만가? 네, 얼만고 하니 백십칠 번이 어머 만 사천 원이래요. 얘 <laughs> 국내 수제분인데 어머 만 사천 원이 엄청 착합니다. 네, 만 사천 원에 농분을 소개해드렸어요. 백십팔 번이요. 소개해드릴게요. 얘는 근데 요렇게 색상은 요렇게 있는데 높이가 요 정도. 네, 좀 다르게 생겼네요. 여기요.
백십팔 번이 자로 다 재야겠어요. 제가 자로 다 한번 재볼게요. 조금 작은 걸로 재볼게요. 이렇게 있는 아이 십육 센티미터, 가로가 십육 센티미터, 세로가 십일 센티미터 되네요. 세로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요, 높이가 구 센티미터, 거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재니까 거진 십 센티미터 되죠. 얘는 높이가, 얘는 십일 센티미터 되네요. 십일 센티미터 되네요. 그리고 가로가 십육 센티미터, 십칠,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여기 세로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삼분의 일 정도 높아요. 얘는 한 배하고 거진 반이 높습니다. 화분이 이렇게 가격이 같아서 요래서 이렇게 지금 같이 놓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백십팔 번인데 요, 요런 색이 있고 요런 색이 있어요. 굽다리는 요렇게 모양을 냈네요. 요렇게. 근데 굽다리가 또 독특하게 모양을 냈어요. 여기 직사각형인 화분 이만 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요 백십구 번이에요. 얘는 아주 커다란 이렇게 둥근 분인데 이렇게 무슨 저 액자같이 이렇게 집 풍경, 풍경 이렇게 이렇게 무늬를 그렇게 이렇게 넣습니다. 화분 여기 요 기법도 이렇게 좀 독특하게 있죠. 백십구 번이에요. 여기 직경이 이십일 센티미터인데요. 약간 이쪽 이쪽 다 달라요. 여기, 여기가 그냥 이십일 센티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화분이 얘는 둥근 분이 아주 큰 분으로 들어가요. 그러면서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예요. 요거 하나 구매하시면 사만 팔천 원이에요. 이렇게 사만 팔천 원 이렇게 적혀 있죠. 화분이 아주 엄청 얘가 저 큰 분으로 들어갑니다. 사만 팔천 원인 분인데요. 두 개를 구매를 하시잖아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놔도 이쁘잖아요.
두 개를 같이 주문하시면은요, 칠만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만 원? 이만 원이나 할인해 주셨어요. 요 두 개를 구매하시면은 요럴 때 구매를 하세요. 컵을 안 재봤네요. 컵이 한 배하고 두 배 정도 돼요. 두 배 정도. 두 배에서 조금 모자라죠. 여기 넓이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여섯 배는 되는 아주 그렇게 큰 분입니다. 여섯 배 조금 더 될 것 같아요. 오늘은요, 다돔농장에 와서 이렇게 또 멋진 화분도 보여드리고 예쁜 다육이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네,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